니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함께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과 교우들 위해 하나님의 은혜와 또 축복이 가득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고 또 그 자녀로서 누릴 수 있는 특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어떤 존재인지를 우리가 아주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다시 한번 깨닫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 것을 다짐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상에 아주 많은 재산이 아주 많은 어떤 부자가 어린 아들 하나를 남겨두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아버지의 모든 재산은 바로 이 하나밖에 없는 아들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아들은요, 이 재산을 마음대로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이 아들이 아직 어리기 때문에 그래요. 어린 아이에게 재산을 다 넘겨주면 아이는 아마 재산을 다 낭비하거나 사기를 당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겠습니까? 아버지가 유언장에 정해놓은 때가 되기까지 아들은 전혀 재산을 사용할 수 없게 되고요. 대신 후견인과 청지기의 지시를 받게 합니다. 그리고 이 아들이 지각이 생기고 재산을 잘 관리할 수 있을 때 후견인과 때까지 그 후견인과 청지기의 감독 아래 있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봉독한 1절과 2절의 말씀의 내용입니다. 그런데 3절에 보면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와 같이 우리도 어렸을 때에 이 세상 초등 학문 아래에 있어서 종노릇 하였더니 라고 말씀합니다. 자, 여러분, 이 3절 말씀에서 중요한 단어가 나옵니다. 그게 뭘까요? 바로 세상의 초등 학문이라는 겁니다. 이 어떤 의미이겠습니까? 세상의 초등 학문이라는 것은 복음이 이 세상에 오기 전에 있었던 이 세상의 형성이나 인간 문제에 대한 나름의 설명 같은 것들을 의미합니다. 거의 대부분이 신화나 미신 같은 것들일 겁니다. 여러분, 우리들도 이런 초등학문 아래서 종노릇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럼 무엇이 있을까요? 요즘같이 과학이 발달된 사회에 참 아이러니한 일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 요즘 점 보는 집이 아주 문전성시를 이룬다고 합니다. 이게 하나의 문화 코드처럼 변모하고 말았다고 하고요. 많은 사람들이 스마트폰을 가지고서도 오히려 미래를 예측하려고 하는 그런 점을 보고 있다는 거예요.
또 얼마 전에 외국의 한 기자가 현대 한국 사회에 대해서 꼬집기를 한국에서 연애를 하려면 정말 많은 노력을 기울여야 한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한국에는 발렌타인데이부터 시작해서 1년 12달 무슨 데이가 그렇게 많고요. 또 아시죠? 우리 젊은 분들 무슨 100일도 챙겨야 되고 300일도 챙겨야 되고 이렇게 숫자를 챙겨야 된대요. 그래서 한국에서 연애를 하려면 정말 많은 노력을 기울여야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삶의 모습 가운데 이렇게 세상의 초등학문의 노예가 되어서 살아가고 있음을 보게 돼요. 저도 군인 가족으로서 이렇게 살아가다 보니까 군인 가족들이 이사를 많이 다니잖아요. 이사를 다니다 보니까 그 이사 다니는 때 이제 물어보는 게 있죠. 이사하시는 분들한테 물어보면 오늘이 손 없는 날이다. 손 없는 날이면 더 비싸고 손이 있는 날이면 좀 싸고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여러분, 손이 있고 없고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렇죠? 저는 그냥 싼 데 찾아가요. 싼 날짜 골라서 우리가 편한 날짜에 고르면, 이사하기 좋은 날짜에 고르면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우리의 모습 가운데도 이런 모습이 있다는 거예요. 특히 신앙생활하는 부분에서도 세상의 초등학문의 노예가 될 수가 있음을 보게 됩니다. 예를 들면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주일 낮 예배가 주일 저녁 예배보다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어요. 또 찬양단, 찬양대, 교회 봉사하면 더 많은 복을 받는다라고 단지 그것 때문에 봉사하는 분들도 계셔요. 물론 여러분, 봉사한다는 건 참 귀한 일이고요, 복된 일입니다. 그런데 그것으로 인해서 뭔가 하나님 앞에 더 많은 복을 받기 원한다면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헌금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헌금을 왜 합니까? 하나님 주신 것에 감사하면서 또 나의 수입이 그 모든 것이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하고 결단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드리는 겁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 내가 많이 바쳐야만 하나님께서 나에게 뭔가 더 많이 주실 것처럼 착각하고 오해하면서 헌금 생활을 하는 경우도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처럼 많은 부분에서 세상의 초등학문의 노예 생활을 하고 있고요.
그것에 얽매여 고통스러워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신앙생활 해야 되는데 신앙생활을 하지 않은 채 무슨 생활하냐면요, 종교생활 해요. 제가 군대 와서 들었던 그 단어 중에 참 적응 안 되는 단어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예배를 군대에선 종교 행사라고 하더라고요. 딱 훈련 받을 때 들어가니까요, 뭐 종교 행사 가야 된대요. 종교 행사가 뭐야? 알고 보니까 예배예요. 이제 아마 뭐 교회만 그러는 것이 아니라 뭐 불교, 천주교까지 다 이렇게 통합해서 얘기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렇게 그런 표현을 썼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익숙하지 않더라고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예배를 예배답게 드려야 되는데 그저 종교 행사에 참석하는 것처럼 예배 드리는 분들이 계셔요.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정말 신앙생활다운 신앙생활을 하고 계신가요? 우리가 앞에서 찬양했습니다. 우리 기쁘게 찬양했고요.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을 바라보겠노라고 그렇게 찬양하고 고백하며 나아갔습니다. 그러면 그 고백이 정말 진실하신지 우리 모두가 함께 다시 한번 점검해 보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그런데 4절 말씀에 보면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 세상의 초등학문에서 우리가 뭐 하고 있었습니까? 노예 생활하고 있었어요. 그것에 얽매여 있었어요. 그런데 드디어 우리에게 누가 오셨습니까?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오셔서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복음이 선포되어졌고요. 그 복음으로 인해서 우리가 자유하게 됐어요. 우리로 하여금 그 얽매였던 그 노예 생활, 세상의 초등학문의 그 노예 생활로부터 우리가 자유하게 됐어요. 여러분, 갈라디아서는요, 자유의 서신이라고 불려져요. 왜요? 이것에 대해서 분명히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에게 복음이 주어졌는데 그 복음이 우리에게 어떤 일을 하느냐? 우리로 얽매였던 그 종교생활, 우리를 얽매였던 그 율법으로부터 우리가 자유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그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이 있습니다. 뭐냐면 하나님께서 왜 그리스도를 빨리 보내시지 않았느냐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는요, 보다 빨리 예수 그리스도를 주지 않았느냐? 태초에 만드셨을 때 그렇게 주시면 안 됐느냐라는 거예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왜 그러셨을까요? 그 이유는요, 먼저 우리 인간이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때가 있다는 거예요. 제가 지난 주일 저녁 때 그런 찬양했어요. 주님의 시간에 그의 뜻 이뤄지리 기다려, 이런 찬양을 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시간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시는 그런 시간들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도 마찬가지죠. 어떨 때는 기도하고 나면 바로 응답됐으면 좋겠어요. 뭔가 바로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어떻죠? 그렇지 않을 때도 있어요. 왜요? 하나님의 때가 있거든요. 하나님의 때가 있거든요. 어떨 때는 그 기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yes라고 응답하시기도 하지만 no라고 응답하실 수도 있고요. 아직 때가 아니야 라고 말씀하실 때도 있다는 거예요. 그것 또한 하나님의 응답이겠죠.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시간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계획 아래서 누구를 보내주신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다는 겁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때가 찬 후에 아들을 보내신 것은요, 우리 인간으로 하여금 스스로의 부족을 깨닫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유일한 구원의 길로 영접하도록 하기 위해서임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에게 너무 귀한 걸 주면 어떤가요? 그걸 잘 못 받아들여요. 제가 이렇게 누군가를 이렇게 섬기고 그러다 보면 간혹 오해하는 분이 있더라고요. 제가 부대에서 군종 목사고 그러다 보면 위문도 많이 하거든요. 근데 한편으로 어떨 때는 좀 서운할 때가 있어요. 어떤 때 서운하냐면 제가 하는 게 당연한 것처럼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셔요. 훈련 가서 이렇게 제가 위문하고 그러면 저는 그래도 우리 성도들의 마음을 모아서 같이 이렇게 위로하고 격려하고 이렇게 사고 가는데 어떤 분은 그걸 너무나 당연한 것처럼 얘기하시더라고요. 서운해요, 저도. 저는 한편으로 그런 마음이 들어요. 그분이 몰라서 그런 게 아니라 뭐예요? 그거를 아직 받아들일 준비가 안 되었구나라는 생각도 들어요.
여러분, 우리가 받아들일 준비가 안 되었을 때 이것이 주어지면 그것이 은혜로 여겨지지 않을 때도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어떻게 하셨어요? 그것을 잘 받아들일 수 있는 때를 허락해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주신 이 구원의 길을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기뻐하고 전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하나님의 그 통치라는 것을요, 우리가 인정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루시는 그 구원에 대해서 우리는 인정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리스도를 인정하고 구원받음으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선물에 대해서 6절 말씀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6절 말씀을 같이 한번 봉독해 보겠습니다. 우리 함께 봉독해 봅니다. 시작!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아멘. 자, 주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의 놀라운 은혜를 주실 뿐만 아니라 선물을 주셨어요. 어떤 선물을 주셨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다는 겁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에서 또 뭐라고 말씀합니까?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그분을 받아들일 때, 영접할 때, 그 이름을 믿을 때 우리에게 구원이라는 것이 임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가 주어진다는 겁니다. 또 한 가지, 오늘 말씀 보면 단순히 하나님의 자녀라는 존재일 뿐만 아니라 어떤 존재예요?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게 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빠라는 호칭을 언제 쓰십니까? 여기 우리 권사님들 계시는데 아빠라는 호칭을 아직도 쓰신지 모르겠어요. 이 아빠라는 호칭은요, 어린 자녀가 그 아버지를 친근하게 부르는 호칭이죠. 그렇죠? 이 아빠, 엄마라는 단어는요, 친밀한 관계 속에서 나오는 겁니다. 아무한테나 아빠, 엄마 한다면 그거 이상한 일이잖아요. 그렇죠? 또 이 아빠 엄마라는 건 너무나 자연스러운 그 호칭인데, 이게 사춘기 자녀들 보면 이제 어느 순간에 보면 아빠 엄마라는 호칭을 바꾸기 시작해요. 아버지, 어머니 이렇게 바뀌어요. 근데 그것도 자연스러운 건데요, 한편으로 좀 서운하셔야 돼요. 왜 그럴까요? 아, 얘가 이제 떠날 준비를 하는구나. 떠날 준비를 하는구나. 근데 아직 사춘기 자녀인데 아직도 아빠라고 부르고 아직도 엄마라고 부르고 있다면 그 관계에서만큼은 되게 감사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네. 하나님과의 관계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그 아버지를 또 높여서 부르는 말이 있죠. 뭐라고 불러요? 아버님 이렇게. 네? 우리 아버님이 아니에요. 우리의 아버지, 아빠세요, 아빠. 여러분, 그래서 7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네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분의 자녀라는 거예요. 자녀이기 때문에 어떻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유업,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들을 우리가 받을 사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자녀가요, 여러분의 자녀가 여러분의 그 자신의 집안일을요, 돈이나 보수를 바라고 하지 않죠. 그렇죠? 왜 그렇습니까? 집안일 하는 거 왜 할까요? 자녀들이? 결국 다 자기 일이에요. 자기 집안일이에요. 왜요? 어차피 다 물려받을 거잖아요. 여러분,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왜 신앙생활을 해야 됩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요. 우리는 그저 신앙생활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칭찬 듣기 위해서 뭔가 보수를 바라고 뭔가 상급을 바라고 신앙생활 하는 게 아닙니다. 물론 히브리서에 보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분명히 상 주신다고 말씀은 하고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그것 때문에 신앙생활할 이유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아빠 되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분의 자녀 되었기 때문에, 그래서 하늘의 기업이 나와 상관없는 것이 아니라 나의 기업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바라보며 이 땅에서 기쁘게 섬길 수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아빠 되시고 우리를 사랑하는 내 아들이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모습을 한번 묵상해 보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우리는 왜 신앙생활 합니까? 무엇 때문에 신앙생활 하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기를 바랍니다. 아직도 세상의 초등학문과 같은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까? 아직도 종교생활을 하고 있습니까? 종교 행사를 하고 있습니까? 제가 군목으로 사역하다 보니까요, 예배 참석한 우리 병사들한테 종교 마일리지라는 게 있더라고요. 지금 뭐 코로나 때문에 다 이게 유야무야 됐지만, 혹시 여기 있는 분들도 그런 것 때문에 신앙생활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 더 이상 어린아이가 아니라 장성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되고요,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시라는 것, 그래서 우리를 변함없이 사랑하신다는 것, 변함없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우리가 어떤 것을 하든지 우리를 받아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 우리가 그것을 믿으며 그 고백 가운데 나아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자녀가 자라면서 부모에게 가장 큰 효도가 뭘까요? 뭐 맛있는 거 사드리고 물질적으로 많이, 이게 효도입니까? 아니요. 부모의 마음을 조금씩 알아가는 게 효도인 것 같아요. 우리의 신앙의 모습도요, 뭔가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뭔가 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좀 더 알아가기 위해, 주님을 알아가는 그 마음으로 가득하기 위해 기쁘게 또 감사함으로 섬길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되었습니다. 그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며 그것을 감사하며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또 섬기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